자, 안녕하세요, 재넌입니다. 오늘은 몰래카메라를 애들한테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쿠팡으로 백종원씨 음식들을 조금 많이 시켰어요. 그러니까 밀키트 같은 거죠. 이 친구들이 맛에 대해서 은근히 깐깐해요. 치킨 만드는 영상 보면은 개지랄 했었거든요, 현이랑 투보가. 이 친구들의 미각이 얼마나 뛰어난지 궁금해가지고 최근 논란이 좀 <laughs> 많으셨던 백종원씨의 음식들을 가져가지고 제가 밀키트 사업을 할 건데 어떤 음식이 제일 낫냐, 이걸로 한번 가지고 가겠다, 광고를 좀 해야겠다 라고 밑밥을 깔아서 별론데? 이러면은 이거대로 재밌고, 맛있는데? 이러면 백종원 씨는 리스펙 한 번 더 받는 거고, 백종원 씨 밀키트들의 솔직한 감상평을 애들한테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애들이 확인을 안 했네요. 저녁 8시인데 지금 씻는 게 존나 웃기네. 오늘 밥 다들 안 드셨죠?
근데 저녁 8시까지 굶기는 게 말이에요? <laughs>
<laughs> 그래도 오늘 가만히만 있으시면 돼요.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아, 그래요?
그냥
불 좀 꺼줘.
<laughs> 야, 이 새끼야. 어쨌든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전에 말했잖아, 밀키트 사업한다고. 미리 먹어볼 거예요.
백종원도 갔는데 뽕이라고 잘 될까 이게?
예? <laughs>
요식업 1tier가 가셨는데.
근데 만드는 과정 이런 건 보지 마세요.
와, 나 이거 어디서 봤다 했더니 말랭이다. 말랭님도 이제 밀키트 사업을 했었는데 잘 안 된 걸로 알거든요?
이 밀키트 사업이란 게 되게 많이 해. 솔직히 우리가 광고를 받을 방법이 없으니까 밀키트라도 해서 사준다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광고 5년 동안 안 받았는데 5년이 뭐야, 지금 6년 다 돼가요. <laughs> 6년 동안 안 했는데 이 정도는 사주겠지 않나요?
요식업 1tier도 망한 밀키트 사업을 왜 굳이 유튜버가 하려는 건지. 전문적으로 이제 요리를 배운 놈들이 이제 그게 하는 게 아니라 인기빨로 그냥 어떻게 한번 돈 좀 빨아보려고 그냥.
투보님의 개인적인 의사였고요. 저는 <laughs> 밀키트 처음 해봐가지고 밀키트를 좀 여러 가지를 준비했어요.
근데 우리는
한 6가지 정도 준비했는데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근데 만약에 솔직하게 얘기해서 다 맛없다 하면 그냥 밀키트 사업 접을 거야?
접을게요. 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맛없다고 하면은 재능이 없는 거죠. 이 밀키트 사업이란 게 그 요리 연구를 해야 되잖아요. 미리 이미 베이스는 깔려 있어요. 킥을 추가하는 거죠. 킥을. 뭔가 조금 색다른 거를 좀 추가하려고 베이스는 괜찮은지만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하다가 여러분들 방 안에 들어가 계시면은 제가 만들어서 해드릴게요. 제일 괜찮은 거랑 제일 별로인 거 하나씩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1등은 또 사주는 거예요?
밀키트를 그냥 만든다는 거지.
그건 그래, 이 씨발놈. 이 새끼 뭐만 하면 사달라. <laughs> 밀키트 어차피 많이 팔면은 여러분들한테 도움 돼요. 밀키트는 무조건 엠빵이죠.
드디어 자랑해주는 거예요.
<laughs> 야, 근데 그냥 그 앉아서 먹기만 하잖아, 저 새끼.
뭐 했다고 지금까지? <laughs> 처먹기만 했잖아.
야, 걔도 밥만 먹었잖아, 제발. 이제부터는 좀 조용히만 할게요. 일단 밑밥은 진짜 개잘 깔아놔서 그냥 하나하나씩 대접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소불고기인데 8,500원이거든요. 250g 들어있고 미국산입니다. 만드는 법 되게 쉬워가지고 그냥 바로 넣으면 돼. 여기다가 끓이면 됩니다.
이게 양념이 있어서 물을 안 넣어도 되네. 근데 왜 점점 부을수록 <laughs> 적어지는 것 같지? 자, 일단 양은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딱 한 그릇 나올 것 같아요. 대충 이렇게 나오거든요. 왜 이렇게 맹맹하지? <laughs> 일단 투보한테 먼저 첫 번째 밀키트입니다. 그냥 진짜 솔직하게 말해줘. 이게 8,500원이고요. 딱 이렇게 와요. 8,500원. 돈 주고 사 먹을 정도의 가성비가 있냐?
양부터가 그냥 한식 뷔페 가면은 이거보다 더 먹을 것 같아.
<laughs> 야, 밀키트가 원래 그 정도는 하죠.
끝맛이 왜 이렇게 밍밍해? 첫 맛은 짜거든? 중간 맛은 비린데 끝맛은 밍밍해.
<laughs> 기승전결이 확실하네. <laughs> 아니, 억지로 넘기시는 거 아니죠?
아우, 질겨, 씨발.
<laughs> 네, 얼마 주고 사 먹을 만해요?
4,000원이면은 막말로 얘기해 한식 뷔페 가가지고 8,000원 내줘?
4,000원이요?
떡을 쳐요. <laughs> 10,000원 내줘? 아줌마 옆자리 안 치고 먹을 수도 있어. 한식 뷔페는. 양부터가 좀 마음에 안 들어. 근데 밥이랑 먹는다 치면은 물론 이게 딱 맞긴 하겠지.
그치, 딱 한 공기에 딱 적합한 안 사 드신다는 거죠? <laughs> 아, 예?
전 갖다 던지죠 이거.
일단 알겠습니다.
또 게임 중이야.
혹시
내리자, 내리자, 내리자.
투보님 재밌어 보였었죠?
그때 저 안 불렀나 했어요.
아니 나 이번엔 아니야. 일단 안으로 들어갑시다.
재현이 왔을 때 롤 절대 안 한다.
아니, 난 끄자고 얘기 안 했어. 자, 이게 가격이 8,500원인데 투어 좀 먹었어. 두 젓갈 정도 먹었어. 아니,
두 젓갈을 먹은 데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일반적인 김밥나라 거기 가면은 그 정도 팔 것 같은 8,000원 보조금 못 먹겠어요.
진짜 소비자 입장으로 말씀, 저는 먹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여기가 햇반이 없어서 그렇지 햇반이 있었으면 솔직히
아.
햇반은 10,000원이야.
<laughs> 재민님은 평점 몇 점? 5점 만점 몇 점?
3.5?
3.5.
난 그래도 솔직히 한 4.5? 밀키트라는 것 자체가 간편하게 먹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치?
한 개 뚝딱이거든요.
투보님은 몇 점? 그래요?
2점. 진짜 농담 안 하고 그냥 백캠 삽니다 저.
아. 자, 다른 거 가져올게요.
네.
두 번째는 삼계탕인데요. 10,500원입니다. 10,500원. 아, 5, 6분간 그냥 넣고 끓이면 되네. 일단 내용물은 이게 끝입니다. <laughs> 반신욕이잖아 이거 씨발.
일단은 서빙 감점이요.
서빙도 보는 거예요? 밀키트에 요즘 서빙하는 새끼도 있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시간이 이래 오래 걸리면 누가 먹냐고요, 밀키트.
<laughs> 저 죄송합니다. 이거 논란이 생길 것 같아서 여기서 <laughs> 접을게요.
드디어 네가 꼬리를 내리는구나.
<laughs> 근데 밀키트로 삼계탕을 먹는 사람이 있나?
비비고.
비비고 삼계탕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야, 근데 비비고를 어떻게 따라잡냐 솔직히.
근데 따라잡을 생각으로 하셔야죠. 우리가 만약에 재현이가 하게 된다 생각을 했을 때 비비고랑 좀 대체로 우리가 이름을 좀 하나 지어주자.
됐고.
후비고!
이름을 꼭 그런 식으로 지어야 되는 거예요?
그니까 나
왜 비비고의 라이벌 의식을 느끼는 거야? 백캠을 먼저 넘어야 된다니까. 비비고야. 아까 좋은 승부도 아니었어. 백캠 압승이었어. 롤대남 일상 역캠파리 하는 새끼가 갑자기 밀키트를 낸다 하면은 차라리 밀프를 낸다 하면은 살 의향이 있어요.
<laughs>
개좋다 투보야.
오! 이건 삼계탕이네.
이 새끼 나 아까랑 다르게 이렇게 활발해졌어.
이거 얼마예요?
10,500원이에요. 10,500원.
잠깐만, 이건 좀 괜찮은데?
야, 이거 진짜. 근데 정말 닭만 있어요?
이게 안을 벌리면은
여기를 갈라야 돼?
안에 밥 같은 거 다 있네.
그치.
밥이랑 대추 야 다 있다.
와!
야.
에이, 존나 잘 먹는데?
가성비는 좋아. 일단 합격.
야, 이거 가성비 합격.
밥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10,000원에 삼계탕이면은 재넌님 젓갈은 여기 있어요.
야, 이 빨놈들아. <laughs> 이거 뭐야?
투보 고쳤어 그래서.
어?
저희 보세요.
이거 고쳤어?
저희 얼마나 잘한대요 이제.
아, 진짜?
예.
이거 이렇게 주는 게 맞아?
야, 그럼 이건 맞아? 네가 하는 거?
어? 우리 아빠가 알려준 건데? <laughs>
네 아빠 좀 고쳐라 야. <laughs> 삼계탕은 솔직히 틀딱들만 좋아한단 말이야. 이빨 몇 개 빠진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어린애들은 한약 냄새 때문에 이걸 싫어해.
예?
그래서 마라랑 섞자. 마라 삼계탕.
아.
어린애들도 마라향 때문에 어차피 환장하거든. 집으로 해서도 만약에 마라 삼계탕을 준비했었다 그러면 할머니 쨍고 이러지.
<laughs> 집으로 거기다가 할머니 안 먹어! 이랬어요?
삼계탕 들고 왔을 때 할머니가 처먹어 이랬는데.
<laughs>
펜타텐 치킨 사달랬는데 삼계탕에 넣어서 하지마 안 먹어 할머니 다 처먹어 이러는 거지.
맞아.
이거 티리온 영화예요?
진짜 이게 10,000원밖에 안 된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하다.
니 몇 점?
나 4.5.
난 솔직히 삼계탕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5점. 가격이 킥이에요. 삼계탕을 만약에 한다면 여기다 추가할 게 뭐가 있을까?
한약 베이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한약 재료를 <laughs> 집으로 해서 어렸던 애가 크면 딱 이런 느낌이야.
뿌링클 뿌링클.
자, 세 번째는 소갈비찜입니다. 이게 500g에 15,500원 정도 하고 조금 논란이 좀 많아요. 소갈비는 호주산이고 소스가 중국산. 자, 일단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그냥 넣고 그냥 끓이면 돼서 굉장히 간편합니다. 이거 실화예요? 아니 고기가 야 네 덩인데? 삼계탕 괜찮은데 왜 소가 들어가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건가? 진짜 한 덩이씩밖에 못 먹네 이거. 와, 이거는 애들이 좀 욕하겠다. 아, 진짜 그냥 그대로 끓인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일단 충격을 좀 받을 수 있어서 드시고 나서 가격은 이따 알려드릴게요.
야, 이 씨발아.
어이 뭐야 이거.
먹다 남은 이 씨발 이거.
<laughs> 아니야 아니.
저 알아요. 호주집에 우리 엄마 아빠 밥 다 먹고 저녁에 일하고 마치고 오면 자 밥 무라 하고 왔을 때 이거.
<laughs> 어머님이 짬 처리하세요 아들한테?
예.
<laughs>
진짜 가격 3,000원 이상이면 씨발.
3,000원이요? 맛이 중요해 사실. 맛은 있어?
아니?
<laughs> 소갈비요.
돼지갈비야 아니면 LA갈비야? 그럼 LA갈비네? 짠맛 따로 공존하고 잡내 따로 공존하고 합쳐지지 않았어.
맞아요.
왜 이렇게 슴슴하지?
놀랍게도 고기 한 점씩 먹었는데 고기 한 점 남았어요.
무 한번 먹어보자.
<laughs> 일단 맞춰보세요.
이거 얼마예요? 이걸 만약에 10,000원에 판다? 맞습니다.
<laughs>
누군지 모르겠지만.
난 아무리 높게 쳐도 4,500원이야.
소갈비찜인데 이 새끼는 소갈비찜 안 먹어봤지?
내 담배 값보다 못하고 있는데 이게 맞아요?
<laughs>
<laughs>
아 진짜 이거 째떨이로 쓸 수 있어 이게.
저 이거 평점 1점이요.
근데 나도 1점인데? 이거는 2점 이상 줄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이건 냉정하게 해야 돼요. 이거는
저 백캠 연전 연승이요. <laughs> 2연승이요.
지금 3연승 중이세요? 자, 요 가격은 정답은 15,500원입니다.
삼계탕은 이겼으니까.
이거 배달하시는 분이 중간에 몇 개 성대만 빼먹 말이 안 돼요 이게.
아, 야, 이 새끼.
아 백종원 씨 복귀해야 돼 이게. 나 1tier가 괜히 1tier가 아닌데 개나 소나 씨. 이걸 이런 걸 만드니까 이게 사주는 사람이 문제야 사실. 이거 한 명만 걸려라 에디션이거든 이게.
야, 얼굴 존나 빨개.
아니, 얘 왜 이렇게 웃고 놀랐어.
아 난
자, 다음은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413g 들어있네. 413g. 그러니까 옛날 분식집 느낌의 가래떡 느낌인 것 같아요. 6,900원 하네요. 6,900원. 일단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물 300 넣고 이렇게 소스 넣고 어묵 넣고 일단 끓이면 봅시다. 자, 일단 완성 비주얼은 이럽니다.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할매 가래떡이라고 있어요. 이게 진짜 존나 맛있는데.
옛날 분식이네. 아, 근데 이것도 밍밍해. 잘 안 스며드는 느낌? 자, 나오세요.
어, 뭐야, 가래떡볶이네?
뭐야, 가래네.
이거는 6,900원입니다.
어?
야, 이거 싸다, 싸다.
이게 제대로 된 밀키트지. 떡이 이게 뚝 끊기는지 아니면 쫄깃한 약간 그런 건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막.
쫄깃해.
쫄깃인데?
양념 잘 배웠어.
내가 미각이 이상한가? 내 평이랑 너네 평이랑 정반대야.
야, 왜 이렇게 이제 맛이.
야, 왜 이렇게 맹해?
응?
그냥 떡맛이에요. 6,900원에 사서 계속 졸여서 그냥 간을 다 배게 하면 먹을만해요.
난 이것도 나쁘지 않아.
근데 난 끝맛이 너무 맹맹한데?
끝맛이 맹맹하면은 이거 한 입 먹고 간장 먹어. 토달지 말고 씨발. <laughs> 요즘 분식집이 보면은 그 6,900원 들고 가지? 아줌마가 나가라 해요.
야, 떡볶이집 안 가봤지 너?
아니 떡볶이집 가면은 얼마 들고 왔어 학생? 아 7,000원이 왔다.
<laughs> 천호동 그런가 봐.
천호동은 그래요?
제발.
난 이 정도 평균만 해도 이게 씨발 아까 소갈비보다 훨씬 나아.
떡볶이를 먹으러 막 진짜 20km까지 택시 타고 가가지고 떡볶이 먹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랬다고요?
여기까지 해야 돼?
이거는 1,900원 줄 테니까 똑같이 만들어 보세요.
6,900원을 주시면 이거보다 맛있는 떡볶이를 사올 수는 있어요.
그럼 이거 안 먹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요리에 진짜 관심 하나도 없는 거든요 이거.
그러면 총평 들어봅시다. 저는 3점이요.
나도 3점.
나 2점.
저 0.5점이요.
제일 맛있다고 느낀 떡볶이는 어딘데?
이 할머니 가래떡이라고 파는 알죠?
오! 야, 내가 아까 그 얘기했거든.
저도 시켜 먹거든요.
그 할머니가 너보고 나가! 이랬어요.
아니 이게 만약에 백캠이랑 하면은 좋은 승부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아, 이거 만들 백종원 못 따라가요.
아 저는 이거 만든 그 백종원 목 땁니다.
<laughs> 일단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눈치챌 법한 걸 하겠습니다. 백라면과 백햄. 백라면은 115g, 4개에 3,980원이고 백햄은 하나당 7,140원? 340g에 7,140원. 이것도 340g이네. 자, 이거는 5,680원이네요. 일단 이거 두 개를 둘 다 구워서 나눠볼게요. 왼쪽이 백햄, 오른쪽이 스팸입니다. 백라면이랑 같이 해가지고 그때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앉아보실래요? 일단 라면이랑 스팸을 좀 구웠습니다. 스팸은 그냥 한 거고요. 궁합을 보려고.
둘이 궁합이 애초에
짜고 짜잖아.
예.
그러니까
그게 부대찌개잖아요.
그래서 그래.
부대찌개 밀키트는 없었어?
<laughs> 야야야야 새끼야, 거기다가 그냥 그려서 줄게.
<laughs> 나라 그냥. <laughs>
스팸이랑 백햄 있었거든요? 맞춰보세요. 일단 한 입씩 먹어보고.
난 이거 먹어볼게.
똑같은데요?
<laughs>
얘 미각은 믿으면 안 돼.
똑같은데?
어, 진짜 똑같아. 존나 짜 그냥 둘 다.
자칭 미식가님은 맞출 수 있을 것인지.
난 이게 백햄이야. 첫 입이 달라, 첫 입.
아니. 백캠이 더 짠 걸로 알고 있어 나는. 짠 걸로 따지면 이거야.
평상시 너네가 먹던 스팸 맛을 생각해야지.
스팸 짜지.
어.
<laughs>
라면을 밀키트로 팔아요 요즘?
네요?
아니, 세트로 하려고. 햄이랑.
스팸 이렇게 존나 짠 거에 존나 하나도 간이 안 돼 있잖아요 라면이.
일단 라면 내 스타일은 아니야. 차라리 그냥 열라면 끓였으면은.
차라리.
너가 물 조절 잘못했다.
맛있는데? 정리할게. 이게 백캠이야, 너는?
난 이게 백캠.
이게 백캠? 그럼 여태까지 여러분들 먹었던 거 중에 제일 1순위 뭐야, 1순위?
전 삼계탕이요.
삼계탕.
그럼 꼴등은?
저 떡볶이요.
나 소갈비.
전 떡볶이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제 밀키트 사업이 어느 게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러면?
인기 하나 있다 해가지고 <laughs> 별의별 사업 벌리는 사람들을 이해를 못하겠어요.
아, <laughs> 그래요? 그럼 아까 그 소갈비찜이 그랬어요?
아, 그거 없죠.
저 사실 여태까지 음식들 다 드셨던 거는 백종원 씨가 <laughs> 다 백종원 씨가 만든 밀키트 제품이었습니다.
예?
그럼 너는 백캠이랑 백캠이랑 맞짱 뜨고 있었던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laughs>
난 솔직히 이렇게 생각을 해. 백종원 씨가 이제 밀키트 사업에 빠져든 것도 더본코리아라는 그 이제 자금과 인기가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벌린 일이잖아.
이 새끼 지금 뇌정지 왔어. <laughs> 아니야, 재민이가 맞췄어.
아, 이게 둘 다 백캠이야 그럼?
아무리 백종원 씨가 솔직히 했다고 해도 아닌 건 아니라고 말을 해야 되는 것 같아서.
봉PD의 의견은 저희와 상관이 일절 없습니다.
좋습니다.
후보님은 이미 말씀을 많이.
니네 이미 제 거에 동의를 한다는 거거든요.
아, 저는 근데 백종원 씨와 백종원 씨가 싸운 거잖아요. 누가 싸운 간에 백종원 씨가 이겼어요. 제 발언에 떠는 거는 백종원이었고 별로였던 것도 백종원이었던 거잖아. 결국 승자는 백종원 씨였던 거야. 나.
자, 이거 썸네일 하나 찍게.
이건
<laughs>
아 그래, 삼계탕은 맛있었어요.
호평도 있었어.
아니, 이 새끼 존나 어이없는 게 백종원 씨가 만든 거라고 하니까 라면 존나 먹고 백캠 존나 먹고 그냥.
이것도 백라면이야?
예, 백라면입니다.
맛있더라고.
<laughs>
야, 물 조절 실패해도 이런 맛이 난다?
씨발 따라.
레전드예요.
아니 짭조름했다가
공장 철수하는 게 나아 보이네.
야, 야, 야! 강행 돌파하지 마.
아니, 솔직히 말하면 라면도.